FA 박해민, 타 구단 거액 뿌리치고 LG 잔류. 왜 더 큰 돈 대신 의리를 택했을까요? 협상 비하인드, 지금 파헤칩니다. 진실 놓치지 않으려면 영상 끝까지 보시고 구독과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프로스포츠에서 에프에이는 선수에게 인생을 바꿀 기회입니다. 더 큰 돈, 더 좋은 조건을 찾아 새로운 팀으로 떠나는 것이 일반적이죠. 하지만 박해민은 달랐습니다. 타 구단의 거액 제안을 뿌리치고 LG 트윈스 잔류를 선택했습니다. 많은 이들이 의아해했습니다. 왜 더 큰 돈을 마다했을까? 이 선택의 이면에는 어떤 이야기가 숨어 있을까요? 오늘 우리는 박해민의 FA 협상 과정, 그 비하인드 스토리를 낱낱이 파헤쳐 보겠습니다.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닌 의리와 팬심, 그리고 구단의 전략이 얽힌 복잡한 이야기가 펼쳐집니다. 우승 후 잔류 약속 지킨 박해민. 사 년 총액 육십오억 원의 엘지와 계약, 모두를 놀라게 했죠. 한국시리즈 우승의 기쁨이 채 가시기도 전 박해민은 팬들과의 약속을 지켰습니다. 우승하면 엘지에 남겠다던 그의 말은 빈말이 아니었습니다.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박해민은 LG 트윈스와 사 년 총액 육십오억 원의 재계약을 체결했습니다. 계약 발표 순간 야구계는 놀라움에 휩싸였습니다. 다른 구단들의 더 좋은 조건이 있었다는 소식이 들려왔기 때문입니다. 일부 구단은 칠십억 원 이상을 제시했다는 루머도 돌았죠. 하지만 박해민은 흔들리지 않았습니다. 우승의 감격을 함께 나눴던 팬들, 동료들과 함께하겠다는 결심이 확고했습니다. 이것이 진정한 프로의 모습이었습니다. 차 단장, 타팀 좋은 조건에도 엘지에 남아줘 고맙다 밝혔죠. 구단이 그를 얼마나 필요로 했는지 엿보입니다. 계약 발표 기자회견에서 차명석 단장의 목소리에는 진심이 담겨 있었습니다. 다른 팀의 좋은 조건에도 불구하고 엘지에 남아줘서 정말 고맙습니다. 단순한 의례적인 멘트가 아니었습니다. 구단이 박해민을 얼마나 간절히 원했는지, 그의 가치를 얼마나 높이 평가했는지가 고스란히 드러났습니다. 차 단장은 계속해서 말했습니다. 박해민 선수는 우리 팀의 핵심입니다. 그라운드 안팎에서 팀을 이끄는 리더십, 그리고 팬들과의 소통 능력까지 그는 돈으로 환산할 수 없는 가치를 지닌 선수입니다. LG 구단에게 박해민은 단순한 선수 이상의 존재였습니다. 팀의 정신적 지주이자 우승을 만들어내는 핵심 인물이었죠. 박해민은 사 년간 전 경기 출전 철인으로 두 번 우승을 이끌었습니다. 주장으로서 팀을 모으는 결정적 역할. 박해민의 별명은 철인입니다. 지난 사 년간 그는 부상 하나 없이 거의 모든 경기에 출전했습니다. 백사십사 경기 풀시즌을 소화하는 것, 프로 선수에게 이것은 결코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박해민은 해냈습니다. 몸이 힘들어도 컨디션이 좋지 않아도 그는 항상 그라운드에 섰습니다. 그리고 이 철인 정신은 팀 전체에 전염되었습니다. 동료들은 박해민을 보며 배웠습니다. 저렇게 해야 프로구나 라고요.
더욱 놀라운 것은 두 번의 우승입니다. 이천이십삼 년과 이천이십사 년 연속 한국시리즈 우승의 중심에 박해민이 있었습니다. 주장으로서 팀을 하나로 모으고 어려운 순간 팀을 격려하며 승리를 향해 나아가게 만드는 리더십, 이것이 박해민의 진짜 가치였습니다. 엘지는 우승 기쁨도 잠시, 샐러리캡 직면. 박해민, 김현수, 미래 선수들까지 모두 지키기엔 돈이 부족했습니다. 우승의 기쁨 뒤에는 현실적인 고민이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바로 샐러리캡 문제입니다. KBO 리그는 각 구단이 선수들에게 지급할 수 있는 연봉 총액에 상한선을 두고 있습니다. 엘지는 이 한계에 부딪혔습니다. 박해민뿐만 아니라 김현수도 FA 자격을 얻었고 젊은 유망주들의 연봉도 상승해야 했습니다. 모두를 만족시킬 만큼의 돈이 없었던 것이죠. 구단은 선택의 기로에 섰습니다. 누구를 우선순위로 둘 것인가? 박해민과 김현수 중 한 명을 포기해야 하는가? 미래의 프랜차이즈 스타들을 어떻게 관리할 것인가? 재정적 압박 속에서 엘지의 고민은 깊어만 갔습니다. 타 구단의 더 큰 액수. 에이전트 없이 협상하던 박해민 고뇌했을 겁니다. 돈이냐 약속이냐? FA 시장이 열리자 여러 구단이 박해민에게 러브콜을 보냈습니다. 일부 구단은 엘지보다 훨씬 큰 금액을 제시했다고 알려졌습니다. 칠십억 원 이상, 어떤 구단은 팔십억 원 가까운 금액을 테이블에 올렸다는 이야기도 돌았죠. 박해민은 에이전트 없이 직접 협상에 나섰습니다. 이것은 더 큰 부담이었습니다. 전문가의 조언 없이 스스로 모든 것을 판단해야 했으니까요. 밤잠을 설쳤을 것입니다. 더 큰 돈을 받을 수 있는데 이대로 엘지에 남는 것이 맞는 선택일까? 가족들과도 진지한 대화를 나눴을 것입니다. 선수 생활은 길지 않습니다. 지금 받을 수 있는 최대한의 보상을 받아야 하는 것 아닌가? 하지만 다른 한편으로는 팬들과의 약속이 떠올랐습니다. 우승하면 남겠다던 그 말이 무게감으로 다가왔죠. 엘지는 박해민 원하는 액수 제시. 타팀보다 적었지만 박해민은 팬심 택했습니다. 차 단장 팬들 덕분이라 감사. 결국 박해민은 선택했습니다. 더 큰 돈이 아닌 팬들과의 약속을 택했습니다. 엘지는 박해민이 원하는 최소한의 액수를 제시했고 박해민은 이를 받아들였습니다. 육십오억 원, 다른 구단의 제안보다는 적었지만 박해민에게는 충분했습니다. 계약서에 사인하는 순간 박해민의 눈에는 눈물이 맺혀 있었다고 합니다. 차명석 단장은 기자회견에서 이렇게 말했습니다. 솔직히 우리가 제시한 금액이 최고액은 아니었습니다. 하지만 박해민 선수는 팬들과의 약속, 그리고 엘지 유니폼에 대한 애정을 택했습니다. 이것은 정말 팬들 덕분입니다. 엘지 팬들의 반응은 뜨거웠습니다. 에스엔에스에는 박해민 고맙다, 진짜 주장이다, 평생 엘지 팬으로 남겠다는 댓글이 쏟아졌습니다. 박해민의 선택은 팬들에게 큰 감동을 주었고 엘지 트윈스라는 팀의 가치를 더욱 높였습니다. 박해민 잡았지만 김현수 협상은 진행 중. 엘지는 또 로열티에 기댈 수 있을까요? 박해민 계약이 마무리되었지만 엘지의 숙제는 끝나지 않았습니다. 또 다른 핵심 선수 김현수의 FA 협상이 남아있기 때문입니다.
김현수는 박해민과 함께 엘지의 양날개입니다. 그 역시 팀의 우승에 결정적인 역할을 했고 팬들의 사랑을 받는 선수이죠. 하지만 재정은 한정되어 있습니다. 박해민에게 육십오억 원을 쓴 상황에서 김현수에게 줄 수 있는 금액은 제한적입니다. 엘지는 다시 한번 선수의 로열티에 기대야 하는 상황입니다. 김현수 선수도 박해민처럼 팀 사랑으로 잔류를 선택해줄 것인가? 이것이 엘지 구단과 팬들의 간절한 바람입니다. 하지만 모든 선수에게 이것을 요구할 수는 없습니다. 김현수에게도 가족이 있고 자신의 미래가 있으니까요. 이번 FA 계약, 돈 싸움일까요? 팬심 이용한 전략일까요? 여러분 생각은? 댓글과 구독으로 더 깊은 진실을. 박해민의 엘지 잔류, 이것을 어떻게 봐야 할까요? 아름다운 의리의 이야기일까요? 아니면 구단이 팬심을 전략적으로 이용한 것일까요? 이 질문에는 정답이 없습니다. 어떤 이들은 박해민의 선택을 순수한 충성심으로 봅니다. 팬들과의 약속을 지킨 진정한 프로라고 칭찬하죠. 하지만 다른 시각도 있습니다. 구단이 샐러리캡 압박 속에서 선수의 팀 사랑을 이용해 적은 금액으로 계약한 것 아니냐는 비판입니다. 과연 이것이 공정한 거래였을까요? 선수가 정당한 몫을 받은 것일까요? 프로스포츠에서 에프에이는 선수가 자신의 가치를 인정받는 유일한 기회입니다. 그 기회를 팬심과 의리라는 이름으로 포기하게 만드는 것이 과연 옳은 일일까요? 여러분의 생각은 어떠신가요? 박해민의 선택이 옳았다고 보시나요? 아니면 더 큰 금액을 받았어야 한다고 생각하시나요? 댓글로 여러분의 의견을 자유롭게 나눠주세요. 구독 버튼을 눌러주시고 알림 설정도 잊지 마세요. 앞으로도 스포츠계의 흥미로운 이야기를 계속 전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